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뵙습니다. 지역 리더십 센터 함께 이룸 대표고요. 조재학입니다. 이제 여름이고 참 더운 날씨인데요. 어떻게 건강하게 잘 지내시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지방자치 또 자치분권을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 주제 자체가요, 제목은 되게 딱딱하고 재미가 없을 것 같지만 짧은 강의고 더 가능한 최대한 이야기 중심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잠깐 제 단체 소개를 좀 하겠는데, 2008년도에 창립이 됐는데요. 함께 이룸, 지역 리더십 센터 함께 이룸인데, 함께 이룸, 함께 원하는 걸 이루자는 거죠. 근데 영문명을요, Power With라고 지었습니다. 2008년도에. 보통 함께 그러면 with 어쩌고 이럴 것 같은데 Power With라고, 즉 권한을 함께 공유해야, 요새 말로 얘기하면 분권이죠. 진짜 원하는 것을 함께 이루기 위해서는 권한의 공유가 핵심이라고 하는 생각을 예전부터 가지고 활동을 했었고요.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자치분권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씩 우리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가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거 누군지 아시겠어요? 옛날에 아주 유명했던 분인데 소련 공산당 서기장이었던 고르바초프인데요. 이 머리에 지도 있으신 분, 혹시 어르신들, 아니 어르신들이래. 선배, 상대적으로 젊은 분들은 모르겠지만 한 40대 이상 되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겁니다. 소련의 민주화 개혁 개방을 가져왔던 고르바초프인데요. 고르바초프가 어느 지역의 당서기로 일을 할 때 어느 날 밤에 운전을 하고 가는데요. 뒤에 앞에서 트럭이 가고 있는 거예요. 감자를 트는 트럭이. 그런데 자꾸 이제 감자에 물건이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트럭을 쫓아가가지고 차를 빵빵빵 해가지고 헤드라이트를 깜빡깜빡 해가지고 불을 껐는 차를 세웠는데, 이제 거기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자꾸 감자가 떨어지는데 이거 문제라고 얼른 수습 잘 채비해서 가시라고. 그랬더니 트럭 운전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의 임무는요, 정해진 시간 안에 여기 있는 감자를 싣고 가는 거지 그 감자가 온전한지 아닌지는 제가 책임질 일이 아닙니다.
즉 소련 사회가 갖고 있었던 그런 형식적이고 어떤 관료적인 것이 트럭 운전사에까지 나타났던 그 현장을 목격하고 고르바초프가 굉장히 큰 충격을 받고 개혁개방이라고 하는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얘기를 말씀드린 이유는 우리가 주민자치라고 하는 걸 왜 하는가? 주민들이 잘 살기 위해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근데 그 맥락에는 지방자치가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지방일은 지방이 스스로, 그 안에 주민자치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제가 전에 이런 얘기 드렸죠. 우리 집 가구 배치를 하는데 엉뚱하게 식구들이 상의해서 가구 배치를 하는 게 정상인데 종친회에서 도면에다가 가구 배치도 그려가지고 니네들 이렇게 하거라, 이런 게 말이 되냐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실 텐데, 그렇죠. 우리나라 지방자치의 모습이 실제로는 이렇다는 겁니다. 지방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보다는 중앙정부가 권한과 예산을 틀어쥐고 지방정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이게 정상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그런 비정상의 사회에서 너무 오래 살고 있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막 헷갈리는데요. 뭐가 정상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동네의 일을 우리 동네에 있는 주민자치회 위원들과 동장님과 직원들이 잘 알겠습니까? 청와대의 자치발전 비서관이 잘 알겠습니까? 기획재정부 장관이 잘 알겠습니까? 근데 동네에는 권한이 없고 중앙에 권한이 집중되어 있는 거 보통 문제가 아니라고 할 수, 아니죠. 그 다음에 이할자치 다 아시죠? 우리가 낸 세금의 80%는 중앙정부로 가져가고 20% 그것도 서울시에서 왕창 떼가고 나머지 가지고 우리가 살림살이 하고 있는 거. 이게 정상이 아닙니다. 바꿔야 됩니다. 지방자치가 잘 되기 위해서는 단체자치와 주민자치가 튼튼하게 버팀목이 돼주고 양자가 균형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지방자치단체, 즉 구청이죠. 쉽게 얘기하면 구청은 굉장히 조직과 인력과 예산이 많은 데에 비해서 주민자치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미약합니다. 이 불균형을 바로 잡아야지. 언제까지 우리가 공무원들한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이렇게 이런 게 아니고 정말 대등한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주민들의 결집된 힘이 필요합니다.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민들이 힘을 가질 때 행정과 수평적인 관계가 가능하지 말로는 어렵습니다. 지방자치는 제대로 정립되기 위해서는 이중분권이 돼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수직적으로는 중앙정부의 권한이 지방정부로 내려오는 거고요. 수직적인 분권. 그 다음에 그렇게 내려온 권한을 구청장님하고 지방의원들만 행사하는 게 아니라 주민들하고 수평적으로 공유하는 수평적인 분권.
수직적인 분권, 수평적인 분권이 돼야 비로소 지방자치가 본 모습을 찾아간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은 우리는 그 길로 가는 과정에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선거 때마다 느끼지만 선거 때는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정치인들이 움직이는데 선거가 끝나면 역전이 됩니다. 우리가 찾아다녀야 되죠. 과연 우리의 뜻을 대변해 달라고, 대리해 달라고 대표자를 뽑았는데 이들이 우리의 뜻을 잘 대리하고 대변하고 있는지요? 그렇지 않다고 하는 답을 훨씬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주민들이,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참여민주주의와 직접민주주의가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도 아주 자랑스러운 그런 몇 가지 기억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촛불혁명이죠. 저는 그 촛불혁명의 정치적인 색깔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그 촛불혁명이 줬던 시사점이 뭐냐. 첫 번째는 더 이상 이제 맡기고만 있지 않겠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 우리가 직접 행동하겠다고 하는 국민적인 의지가 표출이 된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능력이 있는 전문가 혹은 정치인들에게 맡겼더니 결과는 우리가 그토록 많이 외쳤던 이게 나라냐 라고 하는 그런 항의들 기억하실 겁니다. 거기에 대한 후회와 반성. 그 다음에 촛불 시위는 특정한 세력이 끌고 간 게 아니죠. 물론 시민단체가 집회를 주최하긴 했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민들이 모여서 새로운 질서와 문화를 만들어 나간 거지 않습니까? 어떤 과격한 사람들이 급한 마음에 차벽을 넘어가려고 하면 시민들이 제지해서 끊임없이 평화로운 문화를 집단지성을 통해서 만들어 나갔죠. 저는 앞으로 지역사회의 변화 역시 특정한 사람들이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대중의 지혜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보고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광화문 그 현장에서 참여하고 지켜보면서 아쉬움이 있었어요. 야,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모였는데 왜 동네 일을 할 때는 사람들을 찾기가 어려운 걸까? 국가적인 이슈에서는 모이는 사람들이 왜 동네 일에는 어쩌면은 오랫동안 중앙 집권화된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의 사고와 문화로 인해서 생긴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치분권이 단지 중앙정부의 예산과 권한을 지방정부로 가져오고 주민들과 공유하는 하나의 정책으로만 이해하지 않습니다. 저는 사회 운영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새로운 사회 운영 원리로 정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특정한 전문가나 엘리트나 잘난 사람들이 끌고 가는 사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분야에 있어서는 전문가일지 모르지만 다른 분야에서는요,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지역사회 문제 혹은 사회의 문제를 뛰어난 누군가가 대신 해결해 줄 것이다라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자치가 활성화돼야 되고, 그 자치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권한이 뒷받침돼야 된다는 거죠. 권한과 자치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자치를 하기 위해서 권한이 강화돼야 되고요. 권한이 강화되면 자치의 역량이 강화될 수가 있고 또 책임성 또한 강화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냥 허무맹랑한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자치분권은 국민소득, 즉 먹고 사는 문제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면은 자세히는 안 보시겠지만 이 지방분권, 그러니까 중앙정부가 과도하게 권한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방자치가 잘된 국가일수록 국민소득이 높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된 걸 제가 좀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우리가 흔히 민주주의 얘기할 때 좀 낮게 얘기하면서 민주주의가 밥 먹여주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민주주의는 우리 경제하고 우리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칩니다. 어마어마한 예산, 행정의 예산, 국민의 여론과 지역사회 주민들의 의견에 따라서 움직여지고 사용될 수 있게 세상이 바뀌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걸 강력하게 추진했죠. 5대 국정목표, 20대 국정전략. 첫 번째가 국민이 주인인 정부를 만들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100대 국정과제 역시 굉장히 중요하게 했고 풀뿌리 주민자치 활성화하는 과제도 내세웠습니다. 근데 과연 국민이 주인인 정부가 실현이 됐나요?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한꺼번에는 되지 않습니다. 대통령 한 명 바뀐다고 세상이 한꺼번에 확 좋아지는 세상이 이미 아니라는 거죠. 네, 여러 가지 자치분권 제도가 활성화되고 지방 스스로가 다양하고 창의적인 문제 해결책을 찾아나갈 때 진정한 대한민국의 발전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여러 가지 6대 전략 33개 과제를 통해서 자치분권 로드맵을 정부에서 추진을 하고 있지만 원하는 것만큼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특히 대통령이 명을 내려도 기획재정부, 우리가 흔히 기재부 마피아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장관이 버티는 거 보셨죠? 네, 여러 번 보셨는데 저도 국정과제에 점검하는 TF위원이어서 이제 국민참여예산제도에 관련한 점검하는 회의에 몇 차례 참여한 적이 있거든요. 청와대 이제 비서관도 같이 나와서 회의를 하는데 청와대에서 얘기하는 것도 기획재정부 과장이 태클을 걸고 예산에 대해서는 권한을 안 놓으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가야 될 길이긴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사회는 주민의 참여, 시민의 참여를 통해서 정치와 행정 영역에 있어서는 자치가 실현되는 거죠. 지방자치, 주민자치, 단체자치가 활성화되는 정치와 행정의 변화가 필요할 거고요. 생활세계에서는 주민들의 관계망이 더욱 촘촘해지게, 그 다음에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문화가 주민의 참여를 통해서 만들어질 거고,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시민의 참여를 통해서 약육강식, 승자 독식의 경제 구조가 아니라 서로 의존하고 돕는 호혜적인 경제 공동체, 또 자원이 순환되는, 또 지역이 순환되는 그런 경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과제라고 봅니다. 엘빈 토플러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학자가 한 얘기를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지방자치, 자치분권이 우리가 가야 될 길입니다. 근데 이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세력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토플러는 제3물결의 정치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날 결정적인 투쟁은 산업사회를 옹호하고 유지해 가려는 자, 즉 중앙집권주의자를 얘기하고요. 와 그것을 뛰어넘어 전진해 가려는 자, 권한을 분산하고 나누려는 분권주의자 간의 싸움이다. 이것은 내일을 위한 거대한 투쟁이다. 그렇다고 저희가 머리띠 메고 데모하러 가자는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 안에서 주민들이 스스로 동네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하는 힘을 길러갈 때, 봐, 우리가 우리 동네 문제는 우리가 제일 잘 해결할 수 있어. 이런 힘들이 만들어질 때 우리가 원하는 지방정부 스스로가 주민들의 주권이 실현되고 주민들의 뜻과 의지가 반영되는 지방정부 대한민국으로 변화할 수 있다고 믿고요. 그런 면에서 주민자치회는 자치분권을 열어가는 가장 중요한 전진기지, 전초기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요구에 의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결정해 나가는 자치와 분권이 실현된 사회를 위해서 저도 열심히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